여러 명인들이 눈을 떠서 야 이 사람아, 우리가 그냥 말겠는가? 춤이나 한바탕 주세. 좋다, 한바탕 주자. 야 곱사봉사야, 너 멋있다잉. 야 이 새끼야, 이름을 불러라 이 새끼야. 곱사가 뭐여 이 상렬의 새끼야. 잘못되었다. 그래 한바탕 놀자. 좋다. 에란만수 에라 대신이야. 아이씨고 대화 설설리나리고서 아이씨고 신망우 배하도 만만세 황후 배하도 만만세 만세 만세 만만 태평성대로 누려봅시다. 에라 만소 에라 대신이야. 신망우 배하도 만만세 황후 배하도 만만세 만세 만세 만. 자, 봉사들이 눈을 떠갖고 오장육부가 가는 대로 춤을 추는데 언제 전통 가락 춤을 배웠겠어. 춤 암치기라도 막 춰본 것이 추며 이제 그 사람들이 전부 다 춤을 한바탕 노는데 어이 아이야 원래 심씨는 양반이라 심씨는 양반이라 심봉사 춤은 꼭 이렇게 추던 것이었다.